법률 제6조 1항 6조 1항에 따라 처벌될 수 있음을 강력 경고하겠습니다. 이에 따라 집회 시행한 법률 20조 1항 2호 시행령 170조에 따라 서대문 서초경찰서장의 위임을 받아 서초경비과장이 자진해산 요청할 것을 경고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좀만 기다렸다 할까요? <laughs> 왜냐면 나 돋보이고 싶어가지고. 음, 노래 하나 불러드릴게요. 나도 그대 곁에 없지만 이대로.
지금 즉시 자진해산할 것을 강력 경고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짜 이렇게 봄날에 우리 집 앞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아, 진짜 너무 좋네요. 어머, 어머, 너 검계잖아. 잘 지냈니? 나 있잖아. 나, 안녕. 사진 찍어야지. 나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 우리 한동훈, 이거 어떡할 거니? 아, 잘한다, 잘해. 그래, 그래야지. 자, 다음은, 나, 허위경력, 어떡할 거니? 그래, 그래. 그냥 넘어가면 되지. 아우, 잘한다, 잘해. 자, 다음. 네. 주가조작. 이거 어떡하지? 아, 맞아. 대충 넘어가면 되는구나. 역시 우리 검계 잘한다. 자, 아, 근데, 나 진짜 아크로비스타 앞에까지 와가지고 나한테 막 수사하라고 막 이런 애들 있잖아. 나 진짜 짜증나거든. 너는 어떡할 거니? 어머, 보자. 알아서 다 처리한다고. 아, 너무 잘한다. 역시 우리 검계 진짜 대박이다. 아, 그런데, 그래. 그리고 나서 어떻게 알아서 처리할 건데? 아, 맞아. 정인은 입학 취소. 아, 그래. 아, 김혜경 압수수색. 아, 그래. 유명수. 너 딱 기다려, 알았지? 나 누나 간다. 어? 아, 좋아, 좋아. 다음. 그래서. 아, 그래. 다 알아서 <laughs> 처리한다고. 아, 진짜 잘한다. <laughs> 아, 우리 검계, 이렇게 젊은 날에 너무 잘한다. 아, 우리 한번 잡아주고. 아, 좋았어, 좋았어. 아, 내가 진짜 맛있는 감이랑 빵이랑 줄게. 우리 함께 가자. 자, 일어나. 일어나. <laughs> 안녕. 감빵 좋아해? 그래, 안녕. 가자, 우리 감빵 먹으러 가자. 감빵 먹으러 가자.